슬기로운 4대보험 실무책 해설에 대한 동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38단원 내용은 업무상 사고와 산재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산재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업무 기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나눠왔습니다. 그런데 업무상 사고와 관련해서는 업무 수행성이라고 하는 요인이 중요합니다. 즉, 업무를 수행하는 중에 일어난 사고냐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예컨대 휴게시간이라든지 야유회라든지 체육대회 때 사고가 일어났다면 그것이 산재인지 아닌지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관련 내용은 내용을 살펴보면서 함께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식으로 애매한 경우에 처음에는 산재인지 아닌지 판단이 애매했지만 결국은 나중에 요양 승인을 받게 된 경우에는 한 달 내에 산재 발생 보고라고 하는 것을 하셔야 됩니다. 제45단원에서 산업재해조사표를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상 사고와 업무 수행성 관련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근로자가 사용자 지휘감독 아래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재해가 발생하면 이를 업무 수행성이라고 표시하는데요. 업무 수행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아직 사업주가 지휘감독할 여지가 있고 그러한 범위 내에서 업무 수행성이 인정된다라고 하는 게 판례 이론입니다. 사례를 볼 것 같으면 휴게시간 중 근로자 행위가 휴게시간 종료 후 노무 제공과 관련이 있는 생리적 필요적 행위라면 업무상 재해로 인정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판례 입장이고요. 10분간 휴게시간 동안에 구내 매점을 이용해서 간식을 사 먹는 행위는 근로자 본래 업무에 수반된 행위니까 이러한 경우 업무상 재해에 해당된다라고 대법원 판례는 보고 있습니다. 업무 수행성과 관련된 논리적 구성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업무 수행 중 사고죠. 그래서 업무에 따른 부수적 행위는 당연히 이제 업무 수행성 있고요. 용변 등 필요한 생리적 행위, 업무를 준비하거나 마무리하는 행위, 그 밖에 필요한 부수적 행위에 대해서는 업무 수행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사업주 지시를 받아서 사업장 밖에서 업무를 수행하는 행위도 인정됩니다. 특히 외근 근로자들 같은 경우에 중요한 판단 기준이죠. 그런데 출장 경로를 벗어났을 때 발생한 사고는 업무상 사고로 보지 않는다라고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정이나 이런 데를 돌면서 설치된 기계에 대해서 AS를 하는 이런 근로자들 같은 경우에는 최초로 업무수행 장소에 도착해서 최후로 업무를 완수한 후 퇴근하기 전까지의 내용을 업무상 사고로 본다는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주가 주관하거나 지시에 의한 행사 중 사고를 업무 수행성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행사 중 사고, 그래서 운동경기, 야유회, 등산대회 등 각종 회사의 근로자가 참가하는 것이 사회통념상 노무관리 사업운영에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업무 수행성을 인정하는데요. 사업주가 그 참가한 시간을 근무시간으로 인정한다든지 그 근로자가 행사에 참가하도록 지시를 했다든지 사전에 사업주 승인을 받아 행사에 참가한 경우는 위 요건에 충족되는 걸로 시행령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재해와 관련해서는 통상적인 경로와 방법으로 출퇴근하는 중 발생한 사고, 이 기준이 중요한 요건입니다. 그 밖에 긴급사태가 발생해서 천재지변이나 돌발사태로 발생한 사고에 대해서도 업무상 사고로 봅니다. 요양 중의 사고도 업무 수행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요양급여를 받는 중에 발생한 의료사고 또는 요양 중인 산재보험 의료기관 내에서 부상 또는 질병과 관련돼서 발생한 사고, 그 다음에 통원기간 중에 발생한 사고 등도 업무 수행성이 있다고 봐서 산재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3자의 가해행위와 관련돼서는요, 그 업무가 사회통념상 제3자의 가해행위를 유발할 수 있는 성질의 업무를 해야지 업무 수행성을 인정합니다. 예컨대 정신병원에 근무하는 간호사가 입원 환자가 휘두른 둔기에 예컨대 재해를 당했다 그러면 그 업무에 해당하는 것이 3자의 가해행위를 유발할 수 있다고 사회적 통념상으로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수행성이 인정이 됩니다. 따라서 전혀 관련이 없는 묻지마 폭행 이런 것을 당해서 업무시간 중에 다쳤다 하더라도 업무 수행성은 부정된다라고 하는 반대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고의 자해행위, 범죄행위 관련돼서는 원칙적으로 산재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행령 36조에 보면 업무상 사유로 발생한 정신질환이 원인이 되어서 그러한 상태에서 자해를 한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이 되고요. 업무상 재해로 인한 정신 이상 상태에서 자해를 한 경우, 자해행위를 한 경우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업무 수행성이라고 하는 것이 업무 기인성의 원인이 되는지 아니면 두 개를 별도의 각각의 요건으로 보는지는 이론상 논의가 있지만 실무적으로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시행령에 규정된 내용들을 잘 읽어보는 것이 업무 담당자로서 이제 산재 업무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기준이 되겠습니다. 외국인 근로자와 관련된 사례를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일 고용산재보험 실무편람에 보면 불법 체류자로서 단속을 피하는 과정에서 다친 경우 이것이 산재로 인정되는지 되지 않는지와 관련된 내용이 실려져 있습니다. 이 내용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외국인 근로자라고 하면 4대 보험 중에 산재보험은 모두 적용이 되고 심지어는 불법 체류자에게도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내용의 연관성상에서 업무 수행성과 업무 기인성과 관련된 내용을 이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 살펴보겠습니다. 불법 체류자가 단속 피신 중에 발생한 사고입니다. 일반적으로 외국인 노동자가 단속을 피하기 위해서 피신하는 중에 발생한 사고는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 있다고 보기 힘들겠죠. 그렇다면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다만 사업주의 지배관리하에 있다고 볼 수 있는 경우는 어떤지 요건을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업주가 불법 체류 외국인 노동자임을 인지한 상태고요. 단속 시 적극적인 도주 지시로 도주 중 사고가 발생했고 이러한 일련의 행위가 업무수행과 관련돼서 발생하는 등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무 처리 요령글에서 이 위에서 얘기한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한 경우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사업주의 인지와 관련해서 반드시 채용 시부터 인지는 할 필요가 없고 인지 시점이 단속 이전인 경우를 포함하고요. 단속 시 사업주의 도주 지시와 관련돼서는 단속 상황에서 도주 지시 등이 도주 지시와 같은 적극적인 지시뿐만이 아니라 평상시 단속에 대한 대처, 단속 시 도주 방법, 경로 사전교육 안내와 같은 경우가 있는 경우에도 사업주가 단속 시 도주를 지시한 것으로 판단합니다. 도주 및 사고 발생 관련 일련된 행위가 사업주의 지배관리의 책임이 미치는 영역에서 발생해야 되는 요건이 있습니다. 사업장 내에서 업무 수행뿐만이 아니라 휴게시간 중 기숙사 등에서 도주하는 과정도 포함한다라고 하는 것이 판례 태도고요. 다만 피신 과정에서 타인의 차량을 탈취하여 도주하거나 단속반에 대항하는 등과 같은 행위가 있으면 재해로 불인정합니다.
자동차를 탈취하여 도주하다가 재해를 입은 경우에 절도, 공무집행방해, 폭행 등 범죄에 해당이 됩니다. 이상으로 제38단원 업무상 사고와 관련된 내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